참, 그거 안 바꿨죠? 남자 다 죽이는 설정.
음경 절단 장면만 말씀하신 대로 한번 빼봤는데요.
뭐 그 장면 하나 뺀다고 해서 이 작품의 핵심 정서가 막 바뀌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요.
핵심 정서가 왜요?
아니, 그렇잖아요. 남혐이잖아요, 그 영화. 남성 혐오. 그렇지 않나?
진짜 네 이야기부터 써봐.
우리 탓이 아니야.
지구가 멸망한다는데?
서둘러. 탈출할 기회는 지금뿐이야.
그냥 지금 시작하세요. Right now.
내일 당장 지구가 멸망해 버린대도 나는 오늘 길가에.